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마시는 전통차의 종류와 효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통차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각 차의 효능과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. 녹차. 녹차는 잎이 미뤄져서 발효되지 않은 차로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녹차는 면역력 강화, 심장 건강 개선, 체지방 감소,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홍차. 홍차는 잎이 완전히 발효된 차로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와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홍차는 신진대사 촉진, 면역력 강화, 소화 개선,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보이차. 보이차는 중국 전통차로 소화를 도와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해독 효과가 있어 간 건강에 좋을 수 있습니다. 잎새차. 잎새차는 차나무의 잎과 싹을 사용하여 만든 차로 비타민씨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잎새차는 면역력 강화, 피로 회복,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국화차. 국화차는 국화꽃을 사용하여 만든 차로 진정 효과와 소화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로 회복과 수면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강차. 생강차는 생강을 사용하여 만든 차로 소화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항염 작용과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위에 언급된 효능과 효과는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의 체질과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또한 차를 즐길 때는 적절한 양과 신중한 선택이 중요하며 전문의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이 항상 최우선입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